요구가 나온 슈퍼스타 선배님을 공개합니다.
대한민국 판소리계의 전지현이라 불리는 박애리, 그녀는 누구인가? 이십구 년째 판소리 외길 인생을 걸어온 그녀는 현재 국립창극단 소속의 소리꾼으로 이천십 년 공연예술가 팝핀현준과 백년가약을 맺으며 국악인과 팝핀 가수의 결합으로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다. 한 남자의 아내로, 한 아이의 엄마로, 변함없는 대한민국 명창으로, 이제는 혼자가 아닌 남편과 함께. 그녀는 목포에서 태어나 아홉 살 때 어머니 손에 이끌려 판소리를 접한 후 해인여중 여고, 중앙대 대학원을 졸업하기까지 많은 수상 경력을 쌓으며 지금까지 여전히 승승장구 중이다. 대한민국 젊은 명창 박애리 씨를 지금 만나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네, 안녕하세요. 네.
선배님 너무 보고 싶었어요.
또 이렇게 미녀가 반겨주시니 어쩔 줄을 모르겠네요.
<laughs> 아니, 실은 제가 항상 그, 이, 그 남자 복장으로 하고 다니잖아요.
<laughs> 네.
그 여고생들의 반응이 너무나도 뜨거워서 이분들이 수업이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어, 또 선배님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또 여고생 복장을 좀 바꿨습니다.
네.
괜찮습니까?
오늘도 수업이 안 되겠네요. <laughs> 네.
아, 그러자 지금 학교 얼마 만에 방문하신 거예요?
아, 정말 그 선생님들께 죄송스러울 만큼 오랜만에 왔나 봐요.
예.
이 근처 와서 어, 깜짝 놀랐어요.
네.
어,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이었던 것 같은데 예전에는 학교로 오는 진입로가 하나였었거든요.
예.
그래서 버스 정류장에서 오는 길이 있었는데 제가 어, 이, 이쪽으로 한 바퀴 돌다가 왔어요.
네. 아, 그렇군요.
네.
지금 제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이 헐떡고개인데, 아우, 진짜 힘드네요.
네. 감회가 새롭네요.
<laughs>
이렇게 천천히 걸어갔을 땐 그다지 헐떡거리지 않죠. 하지만 보시다시피 저기가 저희 학교 교문이잖아요.
예.
버스 정류장에서 교문까지 거리가 꽤 되거든요.
예.
네, 거기까지는 잘 왔지만 거기서부터 이제 저기 학교까지 전력 질주를 해야 되거든요. 전력 질주를 한다 하면 쉬지 않고 이 고개를 있는 힘껏 네, 뛰어간다는 건데요.
예. 예.
네, 숨이 여기까지 차서 <laughs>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서 네, 헐떡고개라니.
아, 아, 아따.
아, 이제 좀 살 것 같아요.
괜찮아졌어요?
이 다리가 이 튼튼해진 거 보세요. <laughs> 얄뱅인 거, 말리인 거.